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9월 17일 일요일이고요. 일요일 저녁에 241회차 영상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영상은 이가도의 분 한번 또 영상 준비해 드릴 텐데요. 이가도의 분 30% 할인 행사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뒤쪽 화면 보이시죠? 이 아이들. 며칠 전에 제가 이가도의 분 이틀 정도 행사를 해드렸어요. 그때 경품 걸었던 아이들입니다. 내일 정도에 이렇게 추첨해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이가도에 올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보시고 구매해 주신 분들까지 포함해서 이 아이들 경품 이렇게 또 추첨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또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구매도 해주시고 또 이 아이들 이렇게 또 받아갈 수 있는 이렇게 뭐죠? 기회까지 또 이렇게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남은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또 7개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재고가 딱 7개만 남아있어요. 오늘 이가도에 30% 할인 행사 한번 해볼 건데 이 아이들은 딱 재고가 7개만 남아있으니까 30%가 아니고 50% 할인 행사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아이만. 이 아이들은 가운데, 아니 가운데가 아니죠. 뒷줄 5개는 2만원짜리고요. 앞에 두 아이가 18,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세트 묶으니까 13만 6천원 나오네요. 거기에 50% 하니까 68,000원이에요. 68,000원인데 8,000원까지 떼겠습니다. 이렇게 7개 세트 묶어서 6만원이면서 이 아이들 딱 한 분께만 드릴 수 있어요. 재고가 이렇게 7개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이 아이가 좀 제일 적어 보여요. 키가 바깥쪽 걸어서 14가 살짝 안 돼요. 13.7 정도 나오고요. 키는 10.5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 11cm 나오고요. 키는 10cm 정도 됩니다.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cm 정도 나와요. 그러면서 디자인은 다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아이. 한동안 많이 또 가져가셨죠, 이 아이들. 이렇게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굉장히 좋아서. 그리고 목대 굵은 아이들도 아주 어울리겠죠. 창 하나 올려도 아주 좋은 아이들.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이렇게 참하게 생긴 아이들 7개 세트 묶으니까 여기에는 50% 이상 할인된 거죠. 50% 이상 할인하면서 딱 한 분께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또 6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인데 오늘 30% 할인 행사하기로 했죠. 30% 할인 적용하니까 42,000원 나오네요. 거기에 2,000원 우수리 떼고 또 4만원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 넉넉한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바깥쪽 쟀을 때 13 나오고요. 키는 9cm 살짝 넘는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좀 살짝 적어요. 12.5 나옵니다. 키는 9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간혹 이렇게 살짝 유약 말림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아이들은 될 수 있으면 피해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사이즈도 살짝 좀 차이 있을 수 있어요. 살짝 차이 있을 수 있고요. 내부 역시 깔끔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좀 가볍고요. 물마름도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들은 창 하나씩 올리면, 자그마한 창 하나씩 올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6개 세트 묶어서 6만원인데 여기에 30% 할인하니까 42,000원이죠. 거기에 2,000원까지 떼면서 세트 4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심플한 아이들 창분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2,000원이에요. 세트 묶으면 66,000원이죠. 여기에 30% 할인 적용하니까 46,200원 나옵니다. 여기에 1,200원 떼고 45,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들 살짝 좀 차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키가 크고 입구는 이 아이가 좀 살짝 큰 것 같아요. 이 아이 내경 사이즈 16.2 나옵니다. 키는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15.5 나오네요. 키는 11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 이렇게 참하게 생겼어요. 참하게 생겼고 안쪽 깔끔하죠. 물마름 굉장히 좋고 굉장히 좀 가벼워요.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 30% 적용해서 세트 45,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2,000원이고요. 세트 묶으니까 44,000원입니다. 여기에 30% 할인하니까 또 30,800원 나오네요. 거기에 800원 떼고 세트 30,000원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내경 10.5 나오고요. 키는 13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색상 깔끔하고요. 내부 역시 깔끔하고요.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 디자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은 목대 굵은 아이들 심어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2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44,000원이죠. 30% 할인하니까 30,800원, 거기에 800원 떼고 30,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는 택배비 포장비까지 제가 제공하면서 세트 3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살짝 프릴프릴 창분입니다. 작은 아이죠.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3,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9,000원이에요. 여기에 30%또 적용하니까 48,300원 나옵니다. 여기에 300원 떼고 48,000원 세트 묶어드릴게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택배비 포장비 제공해드리면서 48,000원입니다. 사이즈 바로 재보면 내경이 아니죠. 바깥쪽 걸어서 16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이즈들은 살짝 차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또 살짝 프릴프릴 창분이고요. 이렇게 코사지도 예쁘게 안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색상도 산뜻하고요. 참하게 생겼어요. 참하게 생겼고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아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30% 적용해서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굽다리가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개별 단가 지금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26,000원, 26,000원짜리 4개 이렇게 세트 묶어보고요. 이렇게 세트 묶으니까 104,000원 나옵니다. 104,000원 나오는데 30% 할인하니까 또 72,800원이에요. 거기에 2,800원 떼고 70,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들은 살짝 좀 차이 있을 수 있어요. 키가 이 아이가 좀 제일 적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면 바깥쪽 걸어서 13cm 나오고요. 키는 12cm가 좀 살짝 안 돼요. 11.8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2.5 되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굽다리가 아주 예쁘게 생겼죠. 굽다리 예쁘게 생겼고요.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생겼고요. 내부 역시 깔끔하죠. 이렇게 생긴 아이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04,000원인데 30% 할인하니까 72,800원, 거기에 2,800원 떼고 세트 70,000원입니다. 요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앞에 아이들보다 좀 사이즈가 살짝 커졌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32,000원짜리예요. 두 개 세트 묶으면 64,000원입니다. 여기에 30% 할인하니까 44,800원 나오네요. 거기에 800원 떼고 또 44,000원 묶어드릴게요. 44,000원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바깥쪽 쟀을 때 15.5 나오네요. 키는 15cm가 좀 살짝 안 돼요. 14.7 정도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5.5 되고요. 사이즈들 이렇게 또 살짝 차이 있을 수 있고요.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 있고요. 굽다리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렇게 생겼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색상도 차분하고요. 굉장히 물마름 좋고 이렇게 멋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64,000원인데 여기에 30% 할인해서 44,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32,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4,000원입니다. 거기에 또 30% 할인하니까 44,800원이네요. 이 아이도 여기에 800원 떼고 44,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내경 사이즈 16cm 나오고요. 키는 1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키가 좀 살짝 더 크네요. 16.5 나오고요. 그러면서 앞에 코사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이렇게 살짝 키가 커졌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깔끔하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은 아이. 이 아이들은 창 하나 올려도 되고요. 군생이나 철화까지도 가능하겠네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64,000원인데 또 30% 할인해서 44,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8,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56,000원이에요. 거기에 30% 할인하니까 이 아이들은 39,200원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들은 200원을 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800원을 보태주십시오. <laughs> 이 아이들 택배비 포장비 포함해서 40,000원입니다. 40,000원 세트 한번 만들어 보고요.
사이즈 바로 잴게요. 이렇게 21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는 15cm 나옵니다. 키는 낮은, 전부분 낮은 부위 재야죠. 10.5 나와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바이솔 심었을 때 아주 예뻤어요. 역시나 군생도 심어도 되고요. 야생화도 아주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요런 아이도 있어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56,000원인데 여기에 30% 할인하니까 4만, 택비 포장비 포함해서 세트 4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또 사이즈 넉넉한 아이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얼마였지? 34,000원짜리네요. 개별 단가 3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8,000원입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또 30% 할인하니까 47,600원 나와요. 거기에 2,600원 또 떼고 45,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 내경 사이즈 18 살짝 넘어요. 키는 14.5 나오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도 역시나 18 살짝 넘네요. 18.4 정도 돼요. 키는 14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참하게 생겼어요. 참하게 생겼고요. 이렇게 역시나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아주 좋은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68,000원, 거기에 30% 할인하니까 또 45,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창분 두 개 또 이렇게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8,000원, 세트 묶어드리면 76,000원입니다. 그렇지만 또 30% 할인하니까 이 아이들은 53,200원 나오네요. 거기에 200원 떼고 또 53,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오른쪽 아이가 좀 살짝 적어 보여요. 23cm 나오고요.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프릴프릴 창분이에요. 코사지 예쁘게 달려있죠? 이렇게 참하게 생겼고요. 역시 물마름 좋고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 76,000원인데 여기에 또 30% 적용하니까 세트 53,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세트가 아니고 또 단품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 아이 54,000원짜리예요. 54,000원짜리인데 이 아이도 역시나 30% 할인하니까 37,800원 나옵니다. 거기에 또 800원 떼고 37,000원 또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한 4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4분께 보내드리고요. 내경 사이즈 19cm, 키도 역시나 19cm 나오네요. 그러면서 앞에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있죠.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생겼고요. 내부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게 생겼죠. 깔끔하게 생긴 아이 이렇게 이 아이도 30% 적용해서 이 아이 단품 37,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단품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는 중대품 창신기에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 아이도 개별 단가 52,000원, 30%또 할인하니까 36,000원 나옵니다. 한 16,000원 정도 할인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24.5 나오고요.
키는 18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죠. 이렇게 생겼어요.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있고요. 내부 깔끔하고요. 아이고, 사이즈 엄청 크죠? 이 아이들 이렇게 큰 사이즈 30% 할인하니까 이 아이도 택배비 포장비 포함해서 세트가 아니죠. 단품 36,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 아이 58,000원짜리예요. 58,000원짜리 프릴프릴 창분입니다. 이 아이는 중대품 창신기 아주 좋은 아이 같아요. 사이즈 아주 좋고 가격 아주 착합니다. 58,000원인데 여기에 또 30% 할인하니까 이 아이는 40,600원 나오네요. 거기에 600원 떼고 40,000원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보면 아유, 바깥쪽 걸어서 30cm나 나옵니다. 키는 15cm가 좀 살짝 넘는 것 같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사이즈 아주 좋죠. 요렇게 사이즈 좋고요. 요렇게 덩치에 비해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아서 또 다육이들이 잘 자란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든 좋은 아이입니다. 좋은 아이 58,000원짜리인데 여기에 또 30% 할인하니까 40,000원 적용해드리면서 여기에는 택배비 포장비 포함해서 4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세트 한번 묶어볼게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32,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4,000원입니다. 거기에 또 30% 할인하니까 44,800원 나오네요. 거기에 800원 또 떼고 44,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넉넉할 것 같아요. 내경 10cm 나오고요. 키는 23.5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24cm 나오네요. 사이즈들 살짝 차이 있을 수 있고요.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색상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목대 굵은 아이들 이렇게 또 수형 높게 식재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즘 또 롱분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 64,000원인데 30% 할인하니까 얼마라고 그랬죠? 44,800원. 거기에 800원 떼고 택비 포함 44,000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이번 영상 이가도의 분으로 또 30% 할인 행사 한번 해봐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또 좋은 기회일 때 구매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경품 걸려있는 거 아시죠? 내일쯤 추첨해 드릴 텐데 오늘 영상 보시고 구매해 주신 분까지 다 포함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이렇게 또 구매도 해주시고 경품 받아갈 수 있는 기회까지 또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예쁜 화분들 이렇게 또 좋은 조건으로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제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